바로 이 동작이 잘 돼야 진짜 굽은 등이 펴지고 말린 어깨가 펴졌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원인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해보려고 하면 이렇게 어깨뼈가 더 이상 올라갈 수 없게 막혀있기 때문에 억지로 더 올리려고 했다가는 어깨가 찝히면서 불편할 거예요. 오늘은 굽은 등, 말린 어깨를 진짜 펴주는 혼자서도 할 수 있으면서 간단하지만 효과는 엄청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평소 이런 자세로 본인의 키를 억울하게 깎아먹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따라해보세요. 우선 등이 굽고 어깨를 말리게 하는 진짜 원인이 되는 건 이 날개뼈가 살짝 떠있는 채로 앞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입니다. 날개뼈가 이렇게 떠있거나 앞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어깨 충돌 증후군으로 어깨 통증이 발생할 수 있고 특히나 견갑 컨트롤이 마음대로 되지 않을 거예요. 그러면 운동을 해도 자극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되니 운동을 계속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몸은 그만큼 좋아지지 않는, 마치 축구할 때 열심히 뛰긴 뛰는데 헛발질만 계속하는 것과 같은 거죠. 그러면 이 날개뼈를 정상적으로 위치시키는 것이 해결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먼저 날개뼈를 앞으로 잡아당기는 힘을 가진 이 소흉근, 즉 가슴 바깥쪽 근육을 풀어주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. 이 부위가 현대인들의 체형 불균형을 초래하는 일 등 원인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걸어가면서도 이렇게, 일하면서도 이렇게, 이런 자세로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근육들은 자연스럽게 그대로 굳어버렸을 거예요. 이 소흉근을 풀어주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렇게 벽에 한쪽 팔을 대고 늘려주는 방법이 있는데 많이들 보셨죠? 이 스트레칭이 잘만 하면 좋긴 한데 어깨가 불편한 분들은 아마 이렇게 늘려줄 때 소흉근이 늘어나는 느낌보다 어깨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런 밸런스 픽스볼로 벽에 기대서 자신의 체중으로 꾹 눌러주면서 조금씩 움직여보는 겁니다. 팔을 위로 들어 올리면서 견갑골과 어깨가 불안정해질 수 있는 스트레칭 자세와는 달리 팔은 편하게 내려두고 자신의 체중만을 이용해서 압력을 컨트롤하면서 안전하게 근막을 풀어줄 수 있게 됩니다. 이게, 이게 진짜 재활치료센터에서 물리치료사분들이 직접 이렇게 풀어줄 때의 강도랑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방법 같더라고요. 이렇게 소흉근을 풀어준 다음에 이제 전거근을 활성화시켜줘야 됩니다. 왜냐하면 소흉근과 전거근은 서로 반대되는 역할을 하는데 뭉쳐있던 소흉근은 풀어주고 반대로 약해져 있는 전거근을 강화시켜주면 이 둘의 균형이 맞춰지면서 날개뼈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게 되기 때문입니다. 전거근을 활성화시켜주는 방법으로는 이렇게 집에 있는 폼 롤러를 이용해서 월 슬라이드를 할 수 있는데요. 혹시 이렇게 해봤는데 느낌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전에 올려드린 이 영상 보고 따라하시면 느낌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굽은 등과 말린 어깨를 만들어 자세를 망가뜨리는 진짜 원인을 알게 되셨습니다. 이 두 가지를 집에서 틈나는 대로 혹은 헬스장 갔을 때 본 운동 하기 전에 오 분, 십 분이라도 꾸준히 해주시면 이렇게 말려있던 자세가 점점 펴지면서 날개뼈와 어깨도 편해지고 자세가 펴지니까 키도 조금 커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날개뼈가 정상적으로 위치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자극이 훨씬 잘 느껴지실 거예요. 그럼 다음에도 운동 전 반드시 알아야 할 그것에 대한 정보를 찾아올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고 다양한 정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